구리구리 너굴TV입니다.
티입니다. 제가 오늘은 캠핑을 왔는데요.
오늘 캠핑 왔는데
옆에 있는 요 너굴TV님이 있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제 여기 캠핑 왔으니까 이 캠핑장을 구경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텐트는 너굴TV님의 텐트입니다. 자, 이제 신발을 신겠습니다.
텐트 바꿨고요. 원래 제 텐트가 이따만 제일 큰 텐트였는데 저희 집보다 더 큰 텐트였는데
자, 오, 이게 저희 텐트인데 넘어졌네요.
어이씨 이거 뭐야?
아, 바람이 진짜 엄청 부네요.
텐트가 너무
여기는 이렇게 텐트가 있어요.
자, 승아님 텐트, 아홉 번째 게스트님 텐트, 여기는 템트님 텐트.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제 거 아니고,
네.
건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김건총? 이따가 김건총이라는 녀석이 온대요.
김건총이 아니고 사실은 김건입니다. 별명이에요, 권총. 자, 여기는 아주 예쁜 밭 같은 게 있습니다.
밭,
자, 여기는 이제 논이고요. 다 논이에요.
돈.
그리고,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사실 캠핑장이 아니고, 이 땅이 넓어서 그냥 텐트를 치는 겁니다. 사람들 텐트를 많이 쳤어요.
아니요, 여기 캠핑장 맞고요.
그냥 캠핑장이라 그냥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텐트가
그냥 캠핑장이야. 그냥 집이 있는 캠핑장?
저희 캠핑장,
네. 사람이 사는 캠핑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캠핑장.
아, 유튜버 찍자!
여기서 이제 여기 지금입니다.
자, 방금 그거는 모르는 걸로 쳐주고요.
안에는 공개할 수 없어요. 이거 안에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쑥이 되게 많아요. 지금 다 쑥이거든요.
네, 안에 맨날 저기 공개하고요.
네.
안에서 맨날 유튜브 찍고.
여기 저기는 끝까지밖에 없어요. 자, 이제 소개는 끝났고, 이제 요 다음 편에 노는 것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자, 그럼 이따 봐요. 바이바이.
안녕.